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후반이 된 남자입니다. 이제 곧 쉰을 바라보고 있는데 제 인생이 남들은 겪지 못한 아주 특이한 경험을 많이 한 인생이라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제야 조금 남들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정말 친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다 같은 학교를 나왔던 친구였는데 하루 종일 붙어있는 절친이었죠. 저는 성격이 낯을 많이 가리고 말수가 적은데 친구 수환이는 말도 많고 붙임성이 좋아서 제 옆에서 늘 조잘조잘 대면서 말이 끊길 틈이 없었습니다. 말수가 적은 저는 재미있는 수환이가 좋았고 대화도 잘 통했기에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수환이는 다 좋은데 딱 하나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약간 철이 없어요. 집안의 장남이었는데 매일같이 부모님이랑 다투고 나서 저한테 얼른 집 나가고 싶다는 말도 많이 했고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눈치 없이 말을 툭툭 내뱉는 경우가 많아서 가끔씩 친구들에게 미움을 살 때도 많았죠. 그래도 저에게는 하나밖에 없고 이렇게 잘 맞는 친구는 어디에도 없다는 생각에 친하게 지냈습니다. 저와 수환이는 성인이 되어서 대학교는 가지 않았고 바로 취직을 했어요. 저희 둘 다 집안의 장남이었기 때문에 돈 버는 데에 급했거든요. 그런데 수환이가 이십 대 초반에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새벽에 집으로 전화가 와서 중요하게 할 얘기가 있다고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수환이 집과 저희 집은 가까웠기 때문에 옷을 입고 나갔는데 갑자기 수환이가 저를 보자마자 말했죠. 야, 나 어떡하냐? 나 애 아빠 됐다? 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한 채로 수환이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수환이는 호기심에 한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가 자기 아이를 임신했다고 했고 그 여자는 꼭 낳을 거라고 했대요. 들어보니 둘 다 아직 제대로 된 직업도 없고 수환이는 이제 갓 일을 시작한 성인인데 어떻게 아이를 키우면서 사나요? 수환이 부모님은 워낙 가부장적이셔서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수환이를 호적에서 파버리실지도 몰라요. 수환이는 이제 어떡하냐면서 울고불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차마 뭐라고 할 말이 없어서 낳으라고 했습니다. 당연히 수환이는 아빠가 될 자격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아이를 낳으면 철도 들고 성격을 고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수환이는 오랜 고민 끝에 어차피 자기 아이니까 낳기로 결심하고 다음날 부모님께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저는 아침에 수환이 아버지의 고함 소리로 잠에 깼어요.
같은 동네에서 살아서 수환이 아버지의 고함 소리가 크게 들렸고 순간 수환이가 드디어 말을 했구나 싶었네요. 나중에 들어보니 무릎을 꿇고 말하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화를 불같이 내시면서 이제부터 자기 아들 아니니 나가라고 했다네요. 수환이는 그렇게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와 같이 일하는 공장 근처에서 집을 구하고 살기로 했다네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희 부모님도 수환이 집 이야기를 듣고는 저에게 너는 수환이처럼 그러면 안 된다 하셨죠. 그렇게 수환이 아내의 배는 점점 불러왔고 수환이와 저도 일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이제 돈도 벌고 성인 남자니 집에서 독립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공장 근처에 작은 원룸 하나를 구해서 혼자 돈을 벌어서 살고 있었습니다. 수환이는 아기가 생기면 그래도 철이 들 줄 알았는데 그건 오산이었어요. 늦잠을 잔다고 출근에 지각을 하는 일이 많았고 실수를 해서 팀장님께 혼이 난 적도 많았거든요. 제가 최대한 옆에서 열심히 도와주었지만 그래도 수환이는 적응을 하지 못했고 아빠가 될 자세를 갖추지 못했죠. 그래도 형수님의 배는 점점 불러오는데 돈을 버는 사람이 수환이밖에 없으니 일을 그만둘 수 없잖아요. 그렇게 몇 달 후 수환이는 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환이의 딸을 처음 봤는데 수환이의 얼굴에서 이런 딸이 나왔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얼굴이 너무 예뻤어요. 이제 수환이는 책임져야 할 사람이 한 사람 더 늘었으니까 이제는 지각도 하지 않고 일도 열심히 하면서 가장의 자세를 가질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번엔 형수님께서 야반도주를 하셨거든요. 수환이의 아내도 수환이만큼 어린 사람이었어요. 주위 친구들은 술 먹고 놀고 있을 때 자기는 아기 기저귀나 갈고 있는 게 싫다면서 아이와 수환이를 버리고 새벽에 집을 나갔습니다. 수환이는 아직 혼인신고도 하지 못해서 찾지 못한다며 망연자실하고 있었고 이 갓난아기를 어떻게 혼자 키우냐며 걱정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제가 옆에서 도와주겠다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수환이는 예전보다 더 지각도 자주 하고 공장일에 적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팀장님은 하다못해 야, 최수환, 너 한 번만 더 지각하면 잘릴 줄 알아? 라고 했는데 수환이는 그 말을 듣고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방황했어요. 매일같이 술을 먹고 자고 일어나면 해가 중천에 떠 있었고 겨우 출근하고 그러더니 결국 수환이는 공장에서 해고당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딸을 가진 아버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불성실한 수환이의 태도를 보고 너무 한심하단 생각이 들었고 최대한 도와주기 위해 일을 마치고 수환이 집에 잠깐 들러 아기 기저귀를 갈아주고 밥도 먹이고 그리고 집도 치워주었어요. 수환이 집에 갈 때마다 수환이는 술만 먹고 있었고 하루 종일 울더라고요. 제가 하루는 뺨을 때리고 정신 차리라고 말을 했어요. 야, 너 정신 안 차릴래? 너 지금 네 옆에 있는 딸 안 보여? 아빠가 이렇게 무능력하면 되겠냐? 집 나간 마누란 잊고 딸 열심히 키울 생각을 해야지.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 이렇게 모진 말을 하고 화를 냈지만 수환이는 정신 차릴 생각이 없었죠. 제가 이렇게 계속 도와주니까 수환이가 적응이 돼서 당연히 제가 도와줄 거라는 생각에 애를 돌보지 않는 건가 싶어 제가 며칠간 수환이 집에 가지 않았어요. 마음 한켠에는 수환이 딸이 너무 걱정되었는데 그래도 아빠인 수환이가 이겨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연락 한 통 하지 않은 채 살았죠. 그런데 어느 주말 갑자기 수환이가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수환이는 자기 딸을 저에게 넘기며 야, 내가 부탁 좀 하자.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내일까지만 딸 좀 돌봐줘. 라고 하며 사라지더라고요. 저는 대답할 틈도 없이 제 팔에 올려진 수환이의 딸을 하루 동안 돌봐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의 상태는 말이 아니었어요. 제가 며칠간 가지 않았는데 그동안 기저귀를 한 번도 갈지 않았고 밥도 먹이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정말 화가 나고 짜증이 솟구쳤지만 수환이는 이미 사라진 후였습니다. 저는 다음날 수환이가 올 때까지 수환이 딸 미연이를 돌봤죠. 미연이는 또래와 다르게 잘 울지도 않았고 잠도 잘 잤어요. 우는 경우는 배고프거나 기저귀 갈아달라고 할 때밖에 없었기에 돌보기에 아주 편했죠. 이런 예쁜 애를 나 몰라라 하니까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고 해가 지고 밤이 되어서야 수환이가 저희 집에 오더라고요. 그런데 몸에는 담배 냄새가 심각하게 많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 냄새를 가지고 아이를 안겠다고 하니까 화가 엄청 나더라고요. 야, 넌 개념도 없냐? 신생아한테 담배 냄새 맡게 하려고? 야, 내 애야. 그냥 내놔. 너 그리고 애 관리 좀 해. 기저귀도 안 갈고 밥도 안 주고. 애 아빠가 그러면 되냐? 진짜 애 한 번 봐준 거 가지고 유세 떨지 마. 수환이는 어디서 뭐라고 왔는지 눈이 피폐해진 상태로 미연이를 데리고 자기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수환이가 분명 밖에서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건 눈치챘지만 이미 제 말을 듣지 않은 상태였어요. 제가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듣는 체도 하지 않기 시작한 지 오래되었거든요.
그리고 며칠 뒤 수환이는 미연이를 데리고 와서 맡아달라고 했고 역시나 미연이는 며칠 전에 보냈던 그 상태로 돌아왔어요. 그렇게 몇 달을 반복하고 있었고 어느 날이었어요. 또 주말에 미연이를 맡기겠다고 찾아왔더라고요. 그런데 그날은 좀 이상했습니다. 수환이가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이더니 알 수 없는 말만 늘어놓고 자취를 감춘 겁니다. 처음에는 며칠 지나면 돌아오겠거니 했는데 아예 연락 자체가 두절되어 버렸어요. 미연이는 그동안 말도 늘었는데 너무 어릴 때 수환이가 떠나서 그런지 아빠의 얼굴이 기억이 나지 않는 듯했죠. 저에게 처음부터 아빠라고 했거든요. 그 말을 처음 듣고 심장이 쿵쾅대면서 기쁘기도 했는데 제가 진짜 아빠가 아니니까 제대로 말을 해줘야 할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은 너무 어리니 이르단 생각에 저는 조금만 미연이의 아빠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행히 미연이도 제 말을 잘 들어주고 너무 착한 딸이라서 한시름 놓을 수 있어요. 제가 일을 할 동안 혼자 집에서 숙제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잘 있었거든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미연이와 둘이서 몇십 년을 집에서 함께 산 것 같아요. 그동안 미연이 아빠 노릇을 하며 운동회도 참석하고 학부모 참관 수업도 참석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저를 미연이 친아빠로 알아요. 그리고 더 넓은 집으로 이사도 가면서 미연이 방도 만들어 주었죠. 저는 딸이 생긴 게 싫지 않았고 이렇게 예쁘고 착한 딸이 있으니 오히려 좋았습니다. 그리고 미연이는 고등학생이 되었는데 고등학생이 되니 정말 숙녀가 되었어요. 너무 벅차고 이제 시집을 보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정말 아빠로서 본분을 다했단 생각이 들었을 때쯤 제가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눈이 점점 나빠지길래 나이가 들어서 노안이 왔나 싶었지만 두통도 너무 심해져서 동네 작은 병원에 가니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뇌종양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평생 미연이 잘 키운다고 쉬는 날 없이 일을 하다 보니 몸이 망가졌나 보더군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지금 당장 수술을 해도 성공할지 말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저는 당장 입원을 하고 수술 날짜를 잡았어요. 수술 전날 저는 의사 선생님께서 죽을지 살지 모른다고 하니 잘못하다가는 그날이 제가 눈을 뜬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미연이에게 지금이라도 친아빠 수환이를 찾으라고 솔직하게 비밀을 털어놓을까 하다가 아이가 정말 충격을 받고 배신감이 들어서 엇나갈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수술 당일날 저는 머리가 정말 미친 듯한 고통으로 아팠습니다. 당일날 새벽에 갑자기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오고 눈이 정말 보이지 않으면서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옆에서 간호를 하고 있던 미연이는 제가 아픈 것을 보고 손을 잡은 채 울고 있었죠. 저는 죽음이 코앞으로 다가오니까 미연이의 새 인생을 위해 친아빠의 존재를 말해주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 손을 잡은 미연이에게 말을 했습니다. 미연아, 놀라지 말고 들어. 사실 난 네 친아빠가 아니야. 네 친아빠는 내 친구 최수환이란 사람이야. 내가 지금 마지막이 될 수 있으니 말하는 거야. 그러니 내가 죽게 된다면 친아빠 찾고 부디 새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 눈이 나빠져서 미연이의 표정을 잘 보진 못했지만 미연이는 제 이야기를 듣자마자 제 손을 잡고 있던 손이 부들부들 떨렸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병실을 나갔습니다. 저는 내가 죽고 사라진다면 평생 부모 없이 사는 것보다는 아빠를 찾고 새 삶을 사는 것이 더 좋겠다고 판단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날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이 어떻게 진행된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눈을 뜨니 병실이었습니다. 저는 수술하기 전까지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평생 눈을 못 뜰 줄 알았는데 제가 깨어나니까 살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벅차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제 손을 잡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미연이었습니다. 수술실 들어가기 직전까지 모습을 나타내지 않던 미연이는 제 손을 잡고 쪽잠을 자고 있었어요. 제가 손가락을 조금씩 움직이니 미연이는 놀라며 잠에서 깼고 저에게 아빠, 일어났어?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알고 보니 저는 칠 개월 만에 일어났다고 하더군요. 병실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딸이 정말 지극정성으로 저를 간호했다고 합니다. 저를 떠나고 수환이를 찾아서 행복하게 살 줄 알았던 미연이는 제 옆에 남아있어 주었던 것이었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나한테는 아빠 한 명뿐이야 라고 했고 저와 미연이는 감동의 눈물을 펑펑 울었습니다. 저는 일주일 조금 넘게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할 수 있었어요. 힘든 수술이었지만 다행히도 의사 선생님께서 성공적으로 끝냈다고 해주셨죠. 저와 미연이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예전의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퇴원하고 얼마 되지 않아 몇십 년 만에 친구 수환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아무리 걸어도 받지 않던 그 전화번호로 말이에요. 저는 화도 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런 딸을 저에게 남겨준 게 고마웠거든요. 제가 전화를 받으니 수환이는 좋지 않은 목소리란 채 오랜만에 잠깐 만나자 라고 하더군요. 참 여전히 이기적인 수환이의 태도에 기가 차고 어이가 없었지만 궁금한 마음이 더욱 커서 만나기로 했어요.
수환이와 저는 예전에 저희가 살던 동네의 커피숍으로 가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수환이의 얼굴을 몇십 년 만에 처음 보는데 그동안 많이 힘들었는지 너무 말라 있었고 생기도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런데 수환이는 앉자마자 저에게 야, 우리 딸 미연이 다시 데리고 갈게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어요. 지금 제게 용서를 빌어도 할까 말까인데 뻔뻔하게 진짜. 지금까지 미연이 버리고 도망친 사람이 누군데 이제 와서 데리고 간다뇨. 그리고 미연이가 물건도 아니고 맡기고 가져가고 말이 됩니까? 정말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오히려 웃음이 나오더군요. 저에게 키워줘서 고맙다는 말은 할 줄 알았는데 수환이는 그런 말 한마디도 없었더라고요. 저는 화를 참고 수환이의 말을 계속 들었습니다. 수환이는 그동안 도박에 빠져 있었고 겨우 손을 놓으려고 할 때쯤 한 여자를 만났는데 아이가 둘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둘 다 아들이라서 집안의 분위기가 안 산다면서 딸인 미연이를 데려가겠다고 하는데 정말 정신이 나간 줄 알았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나요? 몇십 년 동안 버린 자식을 데리고 가는 것도 어이가 없는데 그 이유 또한 정신 나간 이유라니. 저는 제 앞에 놓여진 찬물을 그대로 수환이 얼굴에 뿌렸어요. 으악 하고 비명을 지르는 수환이를 보고 다시는 나랑 내 딸 앞에 나타나지 마라 라고 말한 후 유유히 커피숍을 나왔습니다. 나와서 길을 걷는데도 화가 내려가지 않았고 저런 사람이랑 예전에 절친이었다는 사실도 너무 짜증났어요. 어쨌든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서 일부러 미연이한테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자기 친아빠가 그런 걸 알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저희는 그날 이후로 다시 예전의 부녀관계가 되었습니다. 뇌종양은 퇴원하고 나서가 중요한데 저희 딸은 매일같이 저를 생각해서 식단을 만들어주고 운동도 같이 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어느덧 미연이가 결혼을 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미연이 나이 또래에서는 일찍 결혼하는 편이긴 하지만 저는 미연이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저에게 얼마 전 미연이가 아빠, 나 결혼식 날 혼주석에 앉아줄 거지? 라고 했어요. 저는 저를 이해해준 미연이에게 아직도 너무 고맙고 복권에 당첨된 것보다 너무 기쁩니다. 저는 평생 못 앉아볼 줄 알았던 혼주석에 앉기로 했어요. 혹시 여러분은 저 같은 경험을 한 적 있으신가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